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. 우리 상단을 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.
무거운 짐을 지고
우리 상단을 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.
대의를 위해
우리 상단을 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.
세
우리 상단을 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.
哼，来吧，
우리 상단을 괴롭히다니
칠 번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我要当个有钱人。
되어 있습니다.
칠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오 번, 삼 번 부대, 오 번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오 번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지켜야 하는데. 아, 우리 상단을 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.
来吧，想打我 没那么容易。
우리 상단을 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겠다.
칠 번 부대, 삼 번 부대, 무슨 전투를 해요?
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.
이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오 번, 삼 번 부대, 오 번, 삼 번 부대, 오 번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오 번, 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.
상단을 지켜야 하는데.
대의를 위해 무거운 짐을 지고.
우리 상단을 괴롭.